네, 안녕하세요. 대리기사 환희입니다. 네, 오늘 어제 엊그저께 좀 많이 놀았죠? 지금 오늘 몇 시냐? 12월 21일 나왔습니다. 8시에 나왔는데 여기 신길동에서 잠시 대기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랬더니 신길온천역에 딱 이제 가는 게 나왔네요. 신길온천역 뒤편에서 이제 가는 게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춥습니다. 추워요. 이제 첫 콜을 부천시 중동으로 잡았어요. 원래 부천 잘 안 들어가거든요. 나가는 게 잘 안 나와가지고. 근데 오늘은 그래도 뭐 포장 쓰지도 않았는데 주는 거 보니까 우선 가보려고 나왔습니다. 뭐 오늘 이번 주부터 뭐 따뜻해진다더니 전혀 따뜻해지지 않네요. 추운 것 같아요. 그대로 다시 추운 것 같아요. 아, 우선 손님한테 좀 가야 되기 때문에 한 1.2km 가야 되기 때문에 우선 도착해서 다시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날씨 춥네요 오늘. 좀 이따 뵐게요. 네, 대리기사 환희입니다. 드디어 여기 도착했고요. 여기 되게 아파트 고급집입니다. 대기실이거든요. 대기실 뭐 이런 것도 있고 아주 좋아요. <laughs> 아주 좋은 그런 아파트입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
층수가 50층까지 있네요.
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청소 당기세요, 당기세요. 우선은 그리고 이제 자동문요. 우선 이제 여기서 콜을 잡고 가야겠죠? 지금 그냥 여기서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나가서 어떻게든 뭐 여기 지금 부천시청입니다. 부천시청. 부천시청이라서 어우, 어마무시합니다. 아주 너무 많아요. 뭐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우선 뭐 단독 배정권을 써보고 뭐 부편 산곡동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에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어떻게든 멀리 나가야죠. <laughs> 우선 멀리 나가가지고 광선 15,000원 말이 되냐, 지금. 안 받아요. 근데 오늘 콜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은근히 많이 있네요. 그래도 지금 시흥 정왕동 25,000원. 그래도 은근히 콜이 많이 있네요, 오늘. 그렇게 없을 줄 알았는데. 상일동 15,000원, 신도시 호반베르디움. 가는 데는 얼마 안 걸리네요. 오는 데 40분 정도 걸렸는데. 대구 25,000원. 지금 좋은 거 잡아야죠. 지금 어떻게든 좀 비싼 걸 잡아서 멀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콜을 잡고 뵙겠습니다. 좀 더 뵐게요. 네, 대리기사 환희입니다. 여기서 지금 상동 도착하고 망했습니다. <laughs> 콜 고르다 망했어요. 콜 고르다가. 절대 여러분들은 콜 고르지 마세요. 아, 이게 소동탄 50K짜리랑 이것저것 많이 나왔거든요. 서울 뭐 가는 거 뭐 35,000원짜리 이렇게 다 나왔는데, 와, 좋은 거 이제 타려다가 콜 고르다가 망했습니다. <laughs> 지금 보시면 이제 38분 지났는데 이제 콜이 없어요. 아까 7,000 콜이었는데 지금 2,800 콜입니다. 망했습니다. 그냥 오늘은 동네로 가서 삥콜로 해서 그냥 10만원만 벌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아, 망했어요, 오늘. 절대 콜은 절대로 고르지 마세요. 망합니다. 네, 조금 더 뵐게요. 네, 결국 프로단독 배에서 1시간 날리고, 지금 여기, 어디야? 부천 중동, 거기에 아직도 있습니다. 망했죠? <laughs> 콜 고르다 망했습니다. 아, 오늘 집에 들어가고 싶네요. 그냥 이제 33,000원 했는데 한 콜 탔어요. 한 콜. 망해버렸죠. 원래 소동탄 5만원짜리 그냥 잡고 갔어야 되는데 갔으면 진작 도착했겠네요. 원래 콜은 고르면 안 됩니다. 절대로.
절대 고르지 마십시오. 망합니다. 이런 시국에 콜 고르면 망해요. 아, 진짜 원래 평소에 그냥 타는데 오늘 왜 골랐는지 모르겠어요. 원래 부천도 안 들어오거든요. 제가 부천 쪽하고 인천 쪽 깊숙한 데는 절대 안 들어가요. 근데 오늘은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도 모르게 콜을 눌러가지고, 아, 오늘은 뭐 빠르게 집으로 복귀를 하든가 뭐 어찌 하든가 해보겠습니다. 아, 오늘 뛸맛 안 나네요. 그럼 우선 좀 더 존버를 해보겠습니다. 어차피 또 한 장 썼기 때문에. 네, 좀 이따 뵐게요. 네, 아, 그냥 집으로 이제 가려고 그냥 전철 타려고 했는데요. 다행히 이제 전철 타러 가는 길에 가는 길목입니다. 어차피 뭐. 근데 여기서 15,000원이면 되게 싸요. 대야동인데 뭐 누가 들어가려고 하겠습니까? 누가 들어가려고 하지도 않을 텐데, 아, 위더스에서 그냥 대야동 15,000원입니다. 그냥 이거라도 타고 가서 거기서 이제 전철을 타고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뭐 되게 망했네요, 그냥. 와, 여기 와가지고 1시간 반, 1시간 거의 40분 지났네요. 40분 지났는데 지금 뭐 <laughs> 집에 가려고 하니까 15,000원짜리도 떠줘가지고 15,000원에도 담배값이라도 벌어갑니다. 네, 그럼 우선 대야동 도착해서 전철 타기 전에 다시 한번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뵐게요. 네, 아, 그래도 대학에 왔습니다. 대학에 왔고 다행히 손님이 자기 이제 집 근처까지 들어가면 오래 걸린다고 입구에서 내려주셨어요. 이제 또 빨리 대학에 가야죠. 이게 막차가 23분인가 그러네요. 23분이니까 이걸 또 빨리 타고 가야죠. <laughs> 이거 못하면은 아, 또 진짜 개고생 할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쩔 수 없어요. 지금 콜도 없고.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절대로 길이 안 좋아.
여러분들은 절대로 콜을 고르지 마세요. <laughs> 콜 고르면 망합니다. 진짜로. 아, 이건 저 원래 평소에 그냥 안 고르고 그냥 잘 타는데, 아, 인천도 안 들어가는데 평소에 오늘은 희한하게 시작부터 진짜 꼬인 것 같아요. 아, 절대 다음부터는 인천 안 들어가고 고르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. 내일 또 일찍 나와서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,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. 항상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내일 뵐게요. 아, 전철 타니까 콜을 주네. 씨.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젠장. 아깝네요. 네, 드디어 이제 여기 신길온천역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집에 다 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순수익 48,000원 했네요. 48,000원. 대단합니다, 오늘. 아, 되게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망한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이렇게 되게 이제 이 정도까지 망하는 거는 거의 한 몇 달 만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진짜 5만원도 못 채우고 이렇게 들어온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. 진짜 뭐 거의 처음일 정도로 망하고 들어왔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죠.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죠. <laughs> 인천은 절대 안 들어갈 겁니다. 이제 시작을 인천으로 잡으면 안 돼요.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우리 대리기사님들 항상 힘내시고, 뭐 이런 날도 있고 뭐 저런 날도 있고 뭐 못 벌었다고 해서 짜증내지 마시고, 안 되는 날도 뭐 안 될 수도 있어요. 저도 뭐 안 됐다고 뭐 짜증나는 건 아니니까 집에 들어가서 롤을 하겠습니다. 롤 하시는 분들 이제 같이 하실 분들 연락 주시거나 단톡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얘기도 하고 공유도 하고 그렇게 하실 분들은 자주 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어려운 시기 이겨내야죠. 저는 오늘은 이만 빠르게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남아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우리 대리기사님들 항상 힘내시고, 네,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내일 뵐게요. 수고하십시오.